제가 두근두근 문구점에서 가지고 싶은 것들 이것저것 한번 구경하면서 샀었는데 뭐뭐를 샀냐면 일단은 아모스튜님 고스트밴드 조각 스티커. 요거 진짜 귀엽더라고요. 아모스튜님 스티커를 사고 싶어서 한번 이리저리 둘러봤는데 이게 뭔가 잘 쓰일 것 같아서 파스텔 느낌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샀습니다. 너무 귀엽다. 진짜 뭔가 이런 그 펜의 질감 정말 특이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핑로님 만두 인형 사각 스티커입니다. 이게 사각으로 자리 차지하기 너무너무 귀엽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한 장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사나다님 밴드 스티커. 요게 하나씩 붙여도 이질감 없이 메인 스티커로 쓸 수 있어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유리님 스티커를 살라고 두두몬에서 구매를 했던 거긴 합니다.
일단은 요게, 요거를 가장 가지고 싶었거든요. 이공이오 엽서예요. 근데 이게 진짜 일러스트 너무 특이하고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너무 가지고 싶어서 구경을 하다가 못 참고 사버렸습니다. 진짜 예쁘죠? 엄청 특이하게 잘 그리신 것 같아요.
이 친구들도 다 여기 입주한 친구인 것 같고 곳곳에 밴 포인트나 특이한 이런 아주 귀여운 디테일들이 숨어있습니다.
그리고 요 엽서도 구매를 했는데 요거는 잘라쓰기 엄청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정말 아주 아주 아름답습니다. 요 조각 스티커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되게 많이 들어있는데 생각보다 되게 저렴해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요 조각, 요 조각. 색감들이 이곳저곳 다 쓰기 좋은 색감? 귀여운 파스텔 톤입니다. 요 조각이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건 포토카드 세트인데 이거를 스티커처럼, 판 스티커처럼 사용하면 예쁠 것 같아서 요거 너무 귀엽죠? 이거 투명으로 알고 있는데 음, 귀엽다. 이거 반갈해서 뒷부분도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요 일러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 요거 때문에 샀어요. 진짜 예쁘죠? 너무 예쁘다.
요거는 사각 스티커. 요런 사각 스티커가 진짜 쓰기 좋거든요. 근데 색감들도 너무 귀엽고 잘 쓰일 것 같은 아주 아주 마음에 드는 친구들입니다. 요거는 와글와글 천사와 친구들 투명 스티커인데 너무 귀엽고 이것저것 잘 붙이기 좋을 것 같아요. 여름의 지구조사 스티커래요. 음, 귀엽다. 아주 아주 마음에 들고 예쁩니다. 이렇게 유리님 스티커 잔뜩 산 하울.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다꾸를 해볼 건데 지금 커버를 그 전 다이어리, 다 쓴 다이어리 커버를 일단 하고 있는데 여기다가 다꾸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고 싶은 친구들은 이따가 꺼내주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고, 첫 페이지가 요런 귀여운 페이지더라고요. 초코딸기 다꾸를 하고 싶어서 요거는 에이투지 클럽의 모조지입니다. 요거를 여기다가 붙여줄까? 일단은 오른쪽에다가 커팅을 해서 붙여줄 건데 요렇게 이런 식으로 잘라주고 여기 끝쪽도 이렇게 붙이면 귀여울 것 같은데 여기 끝쪽도 커팅을 해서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배경을 만들어주고요. 모조지 같은 거를 응? 이거 뭔가 귀여운디? 여기다가 이런 느낌으로 붙여줘도 예쁠 것 같아요. 짜잔! 오, 귀엽다.
귀여운 레이아웃을 잡아주었고 여기에다가 요거 해피 뉴 이어 제키님 스티커 한 장을 선물 받았는데 여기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일단 큼지막한 친구들 요거 핑루님 스티커 산 걸로 프레임 안에 요, 얘를 쏙 넣어볼게요. 좀 겹치게 이것저것 뭔가 센스 있는 배치가 하고 싶어요. 여기에다가 이런 느낌. 얘도 여기다가 자리를 잡아줄 건데 일단 첫 페이지니까 반갈은 안 해도 돼요. 아직은 두꺼운 거 신경이 안 쓰이기 때문에. 음, 귀여워. 여기 일월 이것도 있는데 아, 이걸 붙여줄 걸 그랬나? 아, 이거를 수정을 해주겠습니다. 뭔가 이거 일월을 지금 안 붙이면은
애매해질 것 같아. 얘를 빼! 아, 제발.
얘를 여기다가 위에다가 붙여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첫 다꾸니까. 조금 큰 것 같아서 나중에 다시 써줄게요. 붙이고 얘를 여기 다시 자리를 잡아주면은 아, 요거, 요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얘를 좀 빨리 써버려야 그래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작은 친구들이랑. 아, 이거를 꼭 쓰고 싶었어요. 데코메이드 스티커 중에 신년 관련된 조각들을 이 친구 신년 색감 잘 어울리게끔 다른 데도 좀 한 조각을 요런 석쇠날 스티커 쪼가리들도 있어가지고 얘를 털어도 나쁘지 않아. 아, 자리가 뭔가 애매하긴 합니다. 여기 밑에다가 요거를 쭉 붙여도 예쁠 것 같아. 뭔가 새해 목표 이런 느낌? 요 친구들로 아무래도 음, 귀여워. 별똥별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여기 밑쪽에도 몇 개만. 요런 골드 스티커도 초콜릿색이 있어서 생각보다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요 클로버를 잘라서 붙여볼까요? 요 판을, 클로버 판을 샀는데 초록색은 그래도 이곳저곳 여름 다꾸에 잘 어울리잖아요. 근데 골드는 쓸 일이 없는 거예요. 초코, 딸기 이런 게 유행을 하니까 초콜릿 다꾸에 쓰기 좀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브라운 계열로 보이니까 요렇게 이쪽에도 요렇게 하나를 붙여줄게요. 그리고 이 친구, 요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처치 불가이던 골드템들을 새해를 맞아서 좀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골드는 많이 붙이면 또 촌스러워지니까 적당히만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첫 번째 다꾸 끝! 일단은 일기를 써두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근데 제가 요번 연도에는 뭔가 매일매일 일기를 쓰진 않을 것 같고 감정 기록이나 특별한 날에만 작성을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귀여운 글들을 적어주었습니다. 이렇게 첫 다꾸를 해봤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마음에 들고 뭔가 깔끔한데 귀엽고 와글와글한 그런 다꾸가 뭔가 추구미입니다. 이렇게 꾸며주었고 다음 다꾸도 얼른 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다꾸는 조금 날먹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요 소소이 친구라서 얘를 여기 오른쪽에다가 싹 깔고 시작을 할게요. 그리고 마테를 골라줄 건데 제가 이렇게 지금 마테통에 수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가 지금 너무 <laughs> 더러워가지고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요 눈 쌓인 마테? 요거 귀여울 것 같고
눈 관련된 마테가
율범곰 친구 요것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기 위쪽에다가 얘를 꼭 붙여주고 싶었거든요. 되게 귀엽지 않나요? 너무 예뻐요. 잘 산 것 같아요. 여기다가 눈 굴리는 애들을 이렇게 칸에 맞춰가지고 얘를 잘라서 붙여주고 싶었거든요. 오른쪽에 이런 식으로 붙여주고 싶었어요. 떼가지고 여기에 음, 아주 아주 좋아. 버리지 말고 붙여주고 이렇게 하고 요 유리님 친구들 이거 잘 어울릴 것 같았거든요. 조금 어두운 친구들을 겨울에 잘 어울리게 이렇게 해줍니다. 음, 귀엽다. 제가 요 만화책을 다시 가지고 왔어요. 여기서 말풍선들을 잘라서 붙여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죠. 이거 뜻은 상관없이 그냥 귀여우니까 붙여줘도 예쁘지 않을까? 일단 이렇게 잘라가지고 여기에 이런 배치로 붙여주면은 귀여울 것 같아요. 얘가 진짜 말하는 것 같은 느낌? 이 친구들을 붙이는 게 낫지 않나 싶은데 얘가 이렇게 눈사람을 만든 것처럼 자전거를 펜스 뒤에다가 세워줍니다. 진짜 예전에 스쿠가 한창 유행했었을 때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이렇게 스쿠를 하니까. <laughs> 그때 진짜 재밌었는데. 약간 윗짝으로 이렇게 펜스 뒤에 자전거도 세워주고 자판기 세워줄게. 펜스 안에다가 또. 오, 귀엽다. 진짜 같아. 요런 반짝이 실로 진짜 눈이 와서 세상이 반짝반짝거리는 느낌? 이제 일기를 좀 써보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일기도 다 작성을 해줬습니다. 자리가 너무 많이 남아서 이렇게 타이틀도 좀 많이 달아주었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귀엽게 완성을 했습니다. 다음 장에 또 다른 다꾸도 해볼게요. 근데 이거 다음 장이 약간 난이도가 <laughs> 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구상을 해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꾸는 인생 네컷을 붙여주고 싶어서 일단 이렇게 얼굴을 가려서 가져왔고 여기다가 얘를 이 원을 조금 가려주고 시작을 할게요. 대충 해가지고 여기를 가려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요 동그랭이를 여기다가 잘라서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유리님 스티커가 지구 스티커랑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얘를 반갈을 해줄게요. 잘 될까 과연? 반갈?
오, 잘 된다. 요거는 잘라서 또 써주고 여기 밑에다가 요 마테, 요게 치이카와 그 팝업 가서 샀었던 마테인데 제가 원래 이런 캐릭터 마테 사면은 진짜 거의 안 쓴단 말이에요. 그냥 예뻐서 사는 거지 쓰려고 사는 건 아니었는데 이 친구는 손이 진짜 잘 가요. 이게 색감이 뭔가 좋아. 나쁘지 않아 진짜. 일단은 얘를 여기에 자리를 잡아주고 음, 귀여워. 이 친구를 일단은 여기에 이렇게 지구를 바탕에 깐 느낌? 이렇게 붙여주고 요 메론 친구를 잘라서 붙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칼선을, 아니 가위질을 되게 열심히 하는 편이었는데 뭔가 최근에는 가위질하는 게 귀찮아서 진짜 막 자르는 것 같아요. 여기 바닥에다가 좀 뭘 깔아줘야 뭐든 들어가도 이질감 없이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라 이 마테를 좀 붙여두고 요거는 말랑콩 친구인데 말랑콩 키스컷이 진짜 쓸만하더라고요. 띵 받아서 쓰고 있는데 한 통을 사야 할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일단 얘를 여기다 <laughs> 귀엽다.
요 말풍선이 너무 예뻐가지고 얘를 좀 대충 잘라가지고
진짜 키스컷이 다꾸에 요즘 너무 잘 쓰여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
이 친구를 여기다가 오늘 천억 씀, 진짜 천억 쓴 날이거든요, 이날. 그리고 이 친구들이랑 얘를 좀 더 붙여줄게요. 요 뽀짝이들 잔뜩잔뜩 뿌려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뭔가 아쉬운 것 같은데, 음, 이 토끼를 또 잘라가지고 그냥 여기에 글쓰기가 뭔가 애매하니까 스티커들로 채워버리겠습니다. 붙이고 여기다 뭔가 메론 추가하면 귀여울 것 같아. 얘를 수정을 해줄게요.
요런 느낌? 음, 귀여워. 이렇게 해주면 일단 간단 다꾸 완성입니다. 여기다가 글씨를 쓰고 뭐 스티커를 채우든 한번 해서 가져와 볼게요. 이렇게 글씨를 다 써주고 왔는데 약간 뭔가 아쉬운 느낌이 들어서 글씨 위에다가 요런 귀여운 훈찌님의 바보별 키스컷을 겹쳐서 붙여줄게요. 요렇게 붙이면은 되게 좀 꽉 차 보이고 더 귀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너무 많이 붙이면은 좀 더러워 보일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만 이렇게 네 개만 붙여줄게요. 이렇게 이 페이지도 끝이 났습니다. 오늘 이렇게 다꾸를 새 다이어리에 세 개를 해보았는데 요즘의 추구미에 맞는 그런 다꾸를 귀엽게 마음에 들게 완성한 것 같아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